십시오. 집에 가서 생각하면 왜 또 이것도 물어볼 걸 저것도 물어볼 걸. 그래서
부모궁을 볼 때 남자하고 여자하고 이게 반대인 것 같던데.
예, 예, 예.
그쵸?
남자는 좌측이 양, 여자는 우측이 양. 이렇게 해가지고 남자 여우라는 말 들어보셨죠? 남자 여우. 남자는 좌측이 양, 여자는 우측이 양. 이렇게. 이게 항상 남자는 우리가 그 나중에 육효 배우면은요, 자인진 오신술이 변해가는 그 방향이 있어요. 여성이 바뀌어가는 방향이 있고 남성이 바뀌어가는 방향이 있는데, 항상 남성은 좌측 그리고 양, 좌측이 양의 방향이고, 예, 우측이 음의 방향입니다. 그거는 지구의 공전과 자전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도 사주를 보면은 제가 굉장히 절도 있는 직업 분야가 나한테 맞아요. 저 군인이나 경찰이나 이런 부분. 근데 나도 군인이 되고 싶었어. 군인이 굉장히 나의 이상향이야. <laughs> 여군이. 근데 군인을 할 수 없는 이유가 뭐냐. 우리는 그때 체력장을 했거든요. 예비고사 때. 체력장 하면 이게 체력이 20점이에요. 그런데 그게 이제 뭐 매달리기 있고 공 던지기 있고 막 이러잖아요. 매달리기가 1초도 안 돼. <laughs> 이 팔 힘 자체가 할 수 없는 거야. 그래서 사주가 매치가 된다 하더라도 이 몸이, 예, 받쳐줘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이 위주입니다. 예, 몸을 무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나도 이 팔 힘이 원래 약했기 때문에 이렇게 글을 쓰고 이 워드를 치를 때 보면, 아, 이거는 내가 할 수 있겠다. <laughs> 워드 치는 거는 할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 마이상법 이 워드 내가 다 쳤어요. 이거를요. 예. 이거 내 손 글자 전부 제가 친 겁니다. 그만큼 이 워드는 조금 빨라요. 인터넷 검색은 못해도 <laughs> 인터넷 검색은 느리고 좀 어눌해도, 예, 워드는 조금 쳐요. 이게 몸이 받쳐줘야 되는 직업군을 선택하는 것이 자기가 받아들일 수 있고 수용할 수 있다. 자, 눈썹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눈을 배울 때는 눈이 예쁘게 잘생긴 사람이 부럽죠. <laughs> 눈썹을 배우면은 눈썹 잘생긴 사람이 또 그렇게 부러워. 코를 배울 때는요, 코만 이뻐도 <laughs> 이게 또 이제 여성이다 보니까 입이 예쁘면은 그렇게 또 이렇게 관능적으로 아주 멋있게 보이더라고. 이제 이렇게 배울 때마다 그 부위 부위가 아주 이렇게 새로운 느낌으로 다가와요. 새로운 느낌으로. 자, 눈썹. 여러분, 우리가 명리를 배웠기 때문에 훨씬 이 설명하기가 좋고 또 여러분들이 이해하기도 좋습니다. 이 눈썹은 형제궁이 배웠잖아요. 우리 12궁에서. 형제궁은 명리에서 비급이잖아요. 비견급제. 이게 눈썹을 비급으로 놓으면 돼요. 이게 비급은 인수를 설기시키죠. 비급은 인수를 설기시키고 식상을 조장하고 재성을 극하고 <laughs> 그죠? 관성과 대적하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눈썹이 만약에 부족하게 생겼다. 응? 눈썹이 조금 하자가 있다 하면은, 아, 엄마가 힘들었겠구나. 이 사람을 낳고 인수를 설기시키니까. 그리고 식상을 조장하니까 행동이라든지 이런 면들이 무례하고 거칠고, 예, 이렇게 다소곳한 면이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재성을 극하니까 나쁜 친구들이라기보다는 좀 부족한 친구들하고 다니다 보니까 재성, 돈도 쓰임을 많이 쓸 거고 돈 저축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집에 아내가 있다면 아내를 걱정시키는 거야. 그 재성을 극하는 겁니다. 집에도 안 들어가고, 그러면 이제 아내를 외롭게 만들고, 그죠? 그러면서 이제 친구들하고 다니다 보면은 뭐 착한 일보다는 또 이런저런 일을 막 꾸미고 다니잖아요. 또 이제 법에 어긋나는 짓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눈썹 하나만 잘생겨도 몇 개가 편한지 몰라요. 예전에 우리는 눈썹을 위주로 봤습니다. 눈썹을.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떤 사업체를 할 때 이 그 채용, 아래 사람들을 채용할 때는 꼭 눈썹을 위주로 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신세계 그 직원들 교육을 한번 갔습니다. 갔는데 진짜 그 신세계 점원, 그 뭐죠? 판매원들이 다 눈썹에 문제가 없어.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여기는 다 관상을 보고 뽑아요. <laughs> 왜냐? 한 사람도 눈썹이 다 괜찮더라고. 눈썹에 문제가 있는 사람이 없더라고. 실제적으로 보고 뽑는다고 그래요. 왜냐? 고객들하고 다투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눈썹을 아주 중점적으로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자, 눈썹은 비급이다. 이렇게. 자, 눈썹은 오간으로 이야기하면 보수관입니다. 왜냐? 수명이 어디에 있다? 눈에 있다라는 거죠. 수명이 있는 눈을 보호하는 눈썹을 보수관이라 한다. 이렇게. 자, 12궁 가운데 형제궁에 속하죠. 비급이다. 이제 그 말입니다. 눈썹은 두 눈을 보호하기 위하여 있는 것인 만큼 눈과 눈썹의 조화를 이루어야 됩니다. 자, 항상 눈을 볼 때 눈만 보면 아마추어야. <laughs> 아시겠죠? 눈을 볼 때는 눈썹을 같이 봐야 돼. 그래서 눈과 눈썹입니다. 자, 눈이 좋은데 눈썹이 부족해. 그러면은 나는 착하게 살고 싶은데 자꾸 나쁜 친구들, 문제 있는 친구들이 꼬여. 그렇게 되면 그거 물리치는데 시간 엄청 걸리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눈썹이 문제가 있어도 눈이 잘생겼다 해도 그만큼 감소되는 면이 있습니다. 자, 건물의 지붕이 비바람을 막아주는 동시에, 그러니까 이제 눈썹은 지붕이죠. 예. 모양을 아름답게 하는 것 같이 눈썹은 안녕을 맡은 곳이며 얼굴을 보기 좋게 꾸며주는 의표가 된다. 이게 눈썹이 어떻게 생기느냐에 따라서 춘향이는 초생달 눈썹으로 그리고, 그죠? 그 신분에 따라서 눈썹 모양이 달라져요. 장군은 또 눈썹을 어떻게 그려요? 아주 힘있게, 그죠? 예, 굵고 힘있게. 그리고 그 눈썹에서 그 사람의 기운이 나타납니다. 기운이. 만화가들이나 이 그림 그리는 사람들이 보면은요, 도둑놈은 딱 도둑놈 같이 그리잖아. 희한하죠, 그죠? 착한 사람은 또 참 맑고 깨끗하게 착하게 그리고, 그 그림을 그리는 그 필력이 딱 그 사람의 어떤 그 성정에 딱 매치가 되도록 그리는 거예요. 자, 눈썹이 가늘고 눈썹을 보아 그 사람의 총명함과 어리석음을 알 수 있다. 이게 눈썹을 우리는 그냥 눈썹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심성으로 봐야 돼요. 자, 이제 그 심성으로 보는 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내 몸에서 나오는 손톱 하나, 눈썹 털 하나, 머리카락 한 올, 모든 것은 내 몸으로부터 발출되는 거기 때문에 내 오장육부와 내 성질과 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질병도 성질 따라 생기죠. 질병도 사람마다 약한 부위가 다른 만큼 사람마다 질병도 다른 것은 그 사람의 오장육부와 성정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따라서 질병도 생기고 이 머리카락, 눈썹 털 하나, 손톱 이런 것들이 이제 자라나게 되는 거죠. 예. 바탕은 뭐다? 그 사람의 성정과 오장육부의 바탕을 두고 있다라는 거죠. 자, 눈썹이 가늘고 길고 인당이 훤히 트이면 총명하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거칠고 싸나우냐? 어리석은 사람이 거칠고 싸납다. 이렇게 얘기하죠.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우리의 일반적인 용어고요. 이 책에서는 나쁜 사람이다 이렇게 안 나와요. 어리석고 우둔하고 거칠고 싸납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질 수 없는 일을 저지르고 법에 쫓기는 거죠. 법을 어겨서 쫓기는 거다라는 겁니다. 눈썹이 빽빽하고 거칠고 엉클어지고 짧고 갈라진 사람은 성품이 어리석거나 아니면 흉포하다. 눈썹이 눈꼬리 밖에까지 돋은 것을 길다고 하고 눈의 길이보다 짧은 것을 짧다고 하는데 눈썹은 길수록 좋은 상이라 한다. 자, 눈썹은 길수록 좋은 상인데 짧은 모양 가운데서도 좋은 눈썹은 있습니다. 그래서 짧다고 무조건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면 조금 성급한 판단입니다. 눈썹이 아래로 처진 사람은 성질이 유약하다라기보다는 성질이 유약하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또 어떻게 성질을 한번 부려야지 <laughs> 예, 사람들로부터 예, 좀 바른 대접을 <laughs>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만만하게 보이다가, 왜냐, 유약하게 보이니까 요 정도야 요렇게 생각하고 좀 함부로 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그럴 때는 또 성질을 한번 부려야지 <laughs> 이렇게 예, 바른 대접을 받을 수가 있는데 그 성질을 한번 부려야 된다라는 거, 그게 이제 여기서는 문제가 되는, 성질을 부리지 않고 매사가 순조롭게 잘 진행이 돼야 되는데 성질을 한번 부려야 된다 그러면은요, 그 성질을 한번 부리는 만큼 에너지 소모가 예, 많이 소모된다라는 거죠. 에너지 소비가. 그렇기 때문에 에너지 소비가 많이 소모되면 어때요? 그만큼 기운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성질을 내지 않고 일이 순조롭게 술술 잘 풀리려면은 자기 자신이 만만하게 보이지 않아야 된다. 자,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다면, 예, 사람들로부터 뭐 왕따를 당하거나 불이익을 받지 않겠죠. 저는 그것을 여러분들 이 명리를 배우다 보면 우리가 지지를 실이라 하고 지지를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실제적으로는 유약해, 이 사람이. 실제적으로는 유약한데 눈썹이 서 있고 또 코가 반듯하면 유약한 사람으로 보이지가 않아. 그것이 천간에 나타나는 겁니다. 천간이 예를 들어서 인수비겁으로 있고 있어도 이 천간은 또 무시하면 안 돼요. 천간을 무시하면 안 돼요. 결과는 지지라 하더라도, 예. 자, 넓직하게 올려붙으면 귀격이다. 눈썹에 흰 털이 섞이면 장수한다. 그만큼 기운이 새롭게 뭡니까? 순환이 된다라는 거죠. 새롭게 순환이 된다. 나이가 들면 기운이 떨어지는 것은 당연하죠. 이 자연적인 이치를 우리는 조금은 감수해야 됩니다. 언제나 20대, 30대처럼 펄펄 날지 않습니다. <laughs> 예. 그것을 감안하고 조금 떨어지는 것이 자연의 이치에 맞다. 내 자신도 그렇게 생각하면서 눈썹에 흰 털이 하나가 쫙 나 있다면, 아, 내 오장육부의 기운이 아직까지는 쓸만하구나. 그렇게 이 판단을 해도 된다라는 거고요. 눈썹 부위에 결함이 있으면 간사하다. 이렇게 이 간사하다라는 말이 조금 이제 부정적인 표현이죠. 간사하다라는 게, 그죠? 예, 인격적으로. 만약의 경우에 이게 긍정적으로 표현한다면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아주 적재적소에 민첩하게 잘 적응한다. <laughs> 그죠? 이제 그러한 의미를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간사하고 또 뭐라고 그래요? 여우고. <laughs> 그죠? 근데 이제 좋게 얘기하면 센스가 있고 또는 이 그 민첩하고, 그죠? 예, 분위기를 잘 알아서 거기에 잘 적응을 하고.
예, 순발력이 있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항상 여러분들이 만만하게 보이지 않으면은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만만하게 보이면 부정적으로 평가되는 거예요. 똑같은 어떤 똑같은 것을 두고도, 그죠? 그러면 이 사람들 사이에서 생활을 하면서 중요한 게 만만하게 보이지 않아야 되는데 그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것을 막 자기 자랑을 막 늘어나놓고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런 사람이야 이러면 어떻게 돼요? 그죠? 그것도 조금 어떻게 좀 몰상식하게 보이죠. 그래서 그냥 바른 자세, 바른 모습으로 딱 보여주면요, 말이 필요 없는 겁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바른 자세, 바른 모습, 그리고 단정한 차림새. 이렇게 해서 딱 상대방에게 나타나면 그 말이 필요 없는 거예요. 딱 보는 그 자체가 만만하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하고 있는 행색이 참 중요합니다. 하고 있는 행색이.
여기서 결함이라고 그랬잖아요. 눈썹 부위의 결함.
예.
결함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결함은 흉터나 눈썹, 여기가 눈썹 부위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흉터가 생기거나 이렇게 끊기거나 눈썹이 끊기거나 또는 여기에 이렇게 흉터가 생기거나. 그게 학생들을 보면은 학생들이 이제 병원에 오고 이렇게 시장에 가거나 이렇게 보잖아요. 참 얼굴이 깨끗하고 맑아. 참 괜찮아. 근데 어떻게 친구들하고 싸웠는지 어떻는지 여기가 다 끊겨 있어. 이렇게 다 끊겨 있어. 그게 저 사람한테는 어떻게 보면 아주 뭡니까? 그 핵심적인 하자가 돼요. <clears throat> 핵심적인 하자. 그랬을 때는 그 눈썹을 그만큼 부모님들이 신경 써서 심어주셔야 됩니다.
그 왜 연예인들 보면은 미적으로 한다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 듬성듬성하게 자기가 만들잖아요. 그런 경우도 그러면 그런 성향으로 변해가는 건가요?
어떻게 듬성듬성 잘라요, 눈썹을?
눈썹이 이렇게 진하게 있는데 여기 사이사이를 이렇게 길게 깎아가지고 머리도 이렇게 약간 빈 것처럼 이렇게 깎는 것처럼 여기도 그렇게 하더라고요.
요즘 애들은 그래요.
토막토막토막 내놔가지고.
잘라요.
아유, 그러면 돈 안 붙어요. 이게 있잖아요. 유행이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따라하면 안 돼. 진짜예요. 이거는 그러면 시대에 따라서 이거는 좋게 풀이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옛날과 지금의 풀이가 이렇게 변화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눈썹은 눈썹 모양을 딱 갖추고 있어야 되고 코는 코 모양을 갖고 있어야 돼요. 입은 입 모양. 근데 어떤 유행에 의해 가지고 눈썹을 듬성듬성 이렇게 뭐 하잖아요. 이러면은요, 이 비급이 어떻게 돼요?
비겁의 하자가 있는 비겁이 되기 때문에 비겁의 하자가 있으면 좋은 친구 못 사귀어요. 좋은 친구가 다가오질 않아. 좋은 친구가 다가오질 않기 때문에 뭐 친구하고 있다가 그냥 엮이는 거야. 엮여가지고는 그냥 돈 쓰고 뭐 쓰고 바보 되고 <laughs> 나쁜 사람 되고 그렇게 엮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곰곰이 관찰을 해보십시오. 만약에 연예인들 중에서 눈썹을 이렇게 하고 맨날 나오던 사람의 쭉 관찰해 보면은 어떤 그 결정적인 순간을 발견할 수 있어요. 이게 우리 공부죠. 예, 한번 여러분들이 관찰을 쭉 해보시기 바랍니다. 책에 있는 말이 정말 맞나? 상법의 예의가 정말 맞나? 예, 여러분들이 한번 관찰을 하면서 확인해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 상법 강의를 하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 하나도 틀린 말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갈수록 이 상법을 믿게 되는 겁니다. 상법의 의미를 믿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한번 그런 경우에 연예인들을 한번 관찰하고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clears throat> 김혜자 또는 이름 뭐죠? 이미자, 응? 김부자, 아니 강부자, <laughs> 강부자. 이런 사람들을 보면요.